안녕하세요. 낭만부동산입니다. 경기 양주시에 있는 지웰엘리움 양주 덕계역 아파트가 9월 3일 날 2순위 청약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지웰엘리움 양주 덕계역은 바로 여기에 위치되어 있죠. 충분히 덕계역까지 걸어 다닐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덕계 공업지구 내에 10개 동의 1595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서 29년도 4월 달에 입주 예정입니다. 청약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49는 58세대 공급에 2순위까지 38세대가 미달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84A도 549세대를 공급하는데 2순위까지 440세대나 미달이 나왔습니다. 84B 298세대 공급인데 2순위까지 해도 283세대가 미달이 나왔죠. 겨우 15명만이 청약을 넣었다는 얘기입니다. 84C는 109세대 공급인데 2순위까지 102세대가 미달이니까 7명만 청약을 했다는 얘기죠. 122 대형평형이죠. 152세대를 공급했는데 겨우 1명만 청약을 넣습니다. 122B도 보면 153세대 공급인데 겨우 5명만 청약을 넣어서 149세대나 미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1319세대가 일반 분양에 들어갔는데 156명만 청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공급가격은 얼마나 됐을까요? 자, 4구는 3억 3천이고요. 84A가 5억 5천4백, 84B가 5억 5천3백, 84C가 5억 4천7백, 122A가 7억 9천100, 122B가 7억 8천8백입니다. 35층까지 지으니까 입주 기간이 28년도가 아니라 29년 4월이죠. 그래서 평당 분양가를 84형으로 보니까 가장 비싼 A형을 보면 평당 1629만원입니다. 경기도 양주시의 평당 1629만원의 분양은 너무 높은 분양가라고 생각이 듭니다.